안녕하세요. 3분투자입니다. 오늘자 비트코인 흐름 체크 한번 해봐 드리겠습니다. 예상드렸다시피 비트코인은 하락을 진행하고 있는 그런 흐름입니다. 하락 흐름이라기보다 상승 후에 눌림으로 보는 게 정확하겠습니다. 그리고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 대략 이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지라인일 수 있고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자리에서 살짝 지지를 만들고 있는 그런 흐름입니다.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워낙 올라오던 흐름이 강했기 때문에 앞으로 이렇게 눌렀다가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지만 이 자리에서 다시 반등이 나온다면 이 자리에서 횡보를 하게 되면은 또다시 이렇게 갈 수 있는 그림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아직 확실치는 않지만 우리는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이렇게 갈 수도 있다 라고 예상을 하면서 미리 대응을 하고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같은 경우는 흐름을 보면은 아직까지 돌파를 하지 못했지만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자리에서 지지를 하게 되고 돌파가 나오게 되면은 여기서 뭐 상승은 안 해주더라도 최소한 횡보의 그림으로 하락에서 횡보의 그림으로 이제 바뀌게 됩니다. 바뀌게 되면 여기서 추세 전환을 이뤄내게 되면은 또다시 이제 상승으로 갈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게 됩니다. 분봉상 흐름이 바뀌고 나면 일봉상 흐름도 바뀌고 그 다음 주봉, 월봉 흐름이 바뀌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 분봉상으로는 뭐 횡보다 혹은 상승이다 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려운 구간이지만 현재로서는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구간으로 보여집니다. 워낙 앞전에 급등이 강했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이렇게 떨어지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반등이 나오고 나면은 계속해서 지지라인과 싸움을 벌여줘야 되기 때문에 하락 세력들, 풋 세력들, 숏 세력들은 상당히 힘에 겨운 그런 싸움을 펼쳐야 되는 그런 자리에 위치하고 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도 언제든지 상승의 세력이 또다시 반등을 먹여버리면은 숏 세력들은 또다시 청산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자리에 위치하고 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계단식으로 계속해서 지지라인이 형성되어 있고 그래서 내려가는 것도 빠르게 내려갈 수도 있지만 그러기에는 상당히 힘에 겹다. 그런 자리에 위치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앞전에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이 핵심은 언덕을 잡고 빠졌느냐 안 잡고 빠졌느냐가 핵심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런 박스권, 우리가 그려봤던 어떠한 박스권도 다 뚫고 돌파한 후에 눌림 자리이기 때문에 강하게 밑으로 밀어붙이기보다는 계속해서 이렇게 숏 세력들이 힘겨운 싸움을 펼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런 싸움을 펼칠 때마다 강한 코인들은 달리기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전에 오늘 오전 같은 경우도 스택스 같은 경우도 살짝 이렇게 눌림을 주고 강력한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 스택스랑 비슷하게 가고 있는 덤프 같은 경우도 다시 상승 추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눌림에서 벗어나서 다시 상승으로 진행되고 있다. 네, 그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가야 될 자리가 있는 코인들은 계속해서 자기 자리를 찾아갈 수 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비트코인이 쉬어갈 때마다 상승의 힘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상승했던 힘이 강력했기 때문에 쉽게 다시 하락으로 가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보유하고 있는 코인들 관리 잘 하시면서 지금은 공격적으로 접근하시기보다는 조금 보수적으로 시장보다 강한 코인들 위주로 접근하시는 것은 유효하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물론 비트코인 여기서 또다시 이런 박스권을, 이런 지지라인을 돌파 하락을 계속해서 진행하게 될 경우에는 그 다음 또 이제 지지라인이 있고 그 다음 지지라인이 있다는 거 파악하면서 대칭이론 적용해가지고 파악하면서 또다시 대략적으로 지지라인을 설정해두고 강한 코인들 위주로 매매하는 그런 방식은 계속 유효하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일봉상 거래량 없는 사문봉이 나온 상태고 오늘 일봉이 중요하다라고 하겠습니다. 오늘 일봉이 혹시나 양봉 도지로 마감하거나 한다면은 앞으로 다시 약간은 우상향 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한다, 그렇게 보여지고, 오늘도 음봉이다 하면은 좀 반등이 나오더라도 밑에까지는 한번 눌렀다 간다, 그렇게 볼 수도 있는 그런 자리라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공격적이기보다는 시장보다 앞서가고 있는 그런 코인들 위주로 공략이 유효해 보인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날씨도 더운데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라고, 조금 적극적인 매매보다는 약간 한 템포 쉬어가면서 좀 편안한 매매를 하실 수 있는 본인의 포지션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특이한 흐름이 또 나온다면 그때 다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